아무래도 일단은 군함도라는 그 장소 그리고 역사적인 사실에 대한 거를 전반적으로 잘 몰랐던 게 사실이었어요. 어, 아까 수환이가 말했듯이 무한도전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안 게 전부였고, 어, 아무래도 저도 아직 젊은 나이이다 보기 때문에 어, 저도 모르는데 저보다 더 어린 친구들은 얼마나 더 모르겠냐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우선 저희 영화가 상업 영화고 정말 관객들에게 훌륭한 작품이라는 걸 보여드려야 되지만 실제 소재가 사실이었던 것만큼 어, 그거에 대한 좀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어, 솔직히 좀 몰랐다는 거에 부끄럽기도 해서, 그리고 캐릭터에 대한 거는 어, 어느, 어느 캐릭터나 다 힘들었는데 제가 제일 힘들지는 않았어요, 솔직히. 예, 준비할 건 다른 캐릭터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어, 그냥 어, 뭔가 이 작품이 주는 이 긴장감, 막 압박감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머릿속에 꽉 차 있었던 것 같아요. 계속. 네. 긴장도 됐었는데 어, 정말 다양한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구나 생각을 하니까 정말 진심으로 너무나 행복합니다. 어, 정말 최선을 다했으니까 어, 이제는 또 즐겨주셨으면 좋겠고, 또 저희 영화 군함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또 좋은 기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